많이 받는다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니에요.
아무래도 이제 나이가 이제 삼십 대 중반 넘어가다 보니까
마리오네트 주름이라든지 뭐 팔자주름, 뭐 심부볼 쪽에.
좀 그게 좀 걱정이에요.
환자분 이쪽으로 세안 안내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네, 이쪽에 앉으실까요?
안녕하세요. 네.
지금 보면은 피부에 피지가 많이 없는 상태예요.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건조한 피부 타입 자체는 잔주름이나 탄력이 나중에 떨어질 가능성이 되게 높습니다.
음, 음,
그래서 피부의 노화가 빨라질 가능성이 되게 높다는 거죠.
어,
제가 추천드리는 시술은 전반적으로는 모공과 잔주름을 좋아질 수 있는 시술을 한번 해보는데, 어, 브이로라고 해서 초음파만 나오는 게 아니라 이제 고주파가 같이 나오기 때문에 모공이나 잔주름 같은 것들도 한 번에 시술이 가능하고요.
어, 어,
그러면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네. 밑에 리프팅 시술 먼저 좀 들어갈 거고요.
네.
이쪽이 아까 보면 제일 많이 처져 있는 부위예요. 여기가 이렇게 흘러내릴 가능성이 제일 높은 부분이거든요.
음.
이 턱 라인도 조금 처질 가능성이 조금 있어 보여서 거기까지 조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술을 시작합니다.
어떠세요?
어, 별로 안 아픈데요?
별로 안 아프시죠?
약간 따뜻한 느낌?
그죠? 대부분 뭐 마취 없이도 진행할 수 있는 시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좋은데요?
네. 어, 너무 편해요. 뭐 음성 안내도 있고요.
시술을 시작합니다.
여러 가지 안전장치도 기존의 장비들에 비해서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팁이 약간 이렇게 띄거나 빛이 들어갔을 때 조사가 잘못될 가능성을 차단하는 기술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확실히 새 장비가 좋은 것 같아요. 도입한 지는 한 석 달 됐나요? 출시되자마자 도입해서 쓰고 있는 장비입니다.
네.
초음파 리프팅 장비의 한계가 있는데 고주파라는 게 나오는 게 너무 매력에 끌렸어요. 두 가지 팁을 이용해서 통증은 줄이고 리프팅의 효과는 올리고, 시술 후 두세 달이 지나면서 피부가 점차 개선되고 리프팅 효과를 볼 수 있는데, 브이로는 고주파를 같이 하잖아요. 근데 고주파가 리프팅 효과가 즉각적인 효과가 되게 좋습니다.
네.
그래서 브이로는 시술하면 즉각적인 효과도 느끼고 이후에 장기적인 효과도 조금 느낄 수 있는 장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연령대나 이런 것들에 따라서 개인차가 커서 기본적으로는 삼, 사 개월에 한 번 정도 받으라고 합니다.
음.
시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시술 시간도 그렇게 오래 걸리는 시술은 아니고요. 두 가지 레이저를 동시에 받으니까 시간이 단축될 수밖에 없어요. 의료진들 입장에서도 좋죠. 시술 시간이 길어지는 것 자체는 피로도를 높일 수가 있는데, 한 번에 레이저를 동시에 시술한다는 것 자체를 큰 장점이 있는 장비입니다.
뭐 훨씬 저렴하죠. 써마지나 울쎄라는 워낙 고가의 시술이기도 하고 시술 시간 자체가 오래 걸려서 금액이 저렴하게 할 수가 있는 시술은 아니거든요. 효과가 써마지 울쎄라 동시에 받는 것만큼 나진 않지만 써마지 울쎄라 후에 좀 부스터적인 효과를 위해서 같이 받는 것도 좋고요. 이렇게 탄력이 많이 떨어지지 않은 분들이 어, 미래 주름이나 이런 것들을 조금 걱정돼서 미리 유지용으로 받을 때 받으면 좋은 시술입니다. 그래서 저는 리프팅을 처음 받는 분들, 그리고 이제 처지는 게 걱정되는 분들, 아니면 추가적인 리프팅의 효과를 원하는 분들한테 보통은 브이로 시술을 많이 권해드립니다.
예방 차원에서 되게 좋은 레이저 시술인 거네요.
네, 그쵸. 예방도 좋고 효과도 좋습니다. 음. 연령대에 비해서는 탄력이 괜찮으신 편인데 아까 피부 진단기를 찍어봤을 때는 미래에 탄력이 떨어지거나 주름이 생길 가능성이 조금 높으셨기 때문에 그런 거 위주로 치료를 해드렸습니다. 장기적으로 이 얼굴을 계속 똑같이 유지해주는 게 이분한테는 첫 번째 치료 목적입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브이로 시술이 되게 좋고요. 아마 한번 여쭤보시면 벌써 달라진 걸 조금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다른 시술 받았을 때는 통증이 좀 많이 심한 편이고 브이로 같은 경우에는 굳이 마취를 하지 않아도 그냥 약간의 따끔따끔함? 뭐 재시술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얼굴 울퉁불퉁한 것도 약간 좀 잡아주고 즉각적인 효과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저는 백이십 퍼센트입니다.